그게 복이 아닌 게 나중에 그지 되면은 그러면 다 연탄 피고 자살해요. 그러면 예. 못 버티니까 못 버텨요. 그렇게 쓰면은 가난해지면은 못 버텨요. 사람들이. 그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. 부모들이. 힘들게 조금 살아봐야지 나중에 본인이 뭐 돈이 부족할 때도 살 수가 있는데 돈 달라는 대로 자식들한테 돈 다 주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그 애들한테 돈을 못 주잖아요. 그럼 애들이 그걸 못 버텨요. 예. 실제로 왜요? 캄스 형님 왜 그러세요? 캄스 형님 왜 그러세요? 예. 아, 조만간에 여친이랑 동거할 거면 여친이 OP에서 혼자 살기 때문에 좋은 작전이에요. 예. 왜요? 캄스 형님 왜 그러세요? 예. 왜요? 그 캄스 형님 왜요? 용돈을 많이 받으셨었나요? 왜 그러세요? 불안하게. 예. 웃기면서 약간 무서웠어요. 제가 얘기하는 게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, 실제로 그런 걸, 제가 좀 봐가지고 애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사업이 잘 돼가지고 막 나한테 막 자랑하면서 막 돈도 막 쓰는 애들이 있다가 나중에 이제 부모님들 막 사업 막 망하고 막 그러면서 돈을 못 쓰게 되니까 막 안 좋은 생각하는 애들도 있고 막 그런 애들을 좀 봐와가지고, 예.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.